제17장 파천의 장 장안 태수의 죽음 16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17장 파천의 장, 장안 태수의 죽음 16화. 관운장 관제묘 귀혼지계의 현장. 세 사람은 남자, 그들은 모두 황금색 금포를 입고 있었고 한 사람은 묘령의 아가씨이며 아름다운 젊은 여인이었다. 그런데 밖에 소리가 났다. 문주님, 괴주께서 문주님을 모시고 오라 하십니다. 응? 무슨? 괴주가 나를 왜 부르더냐? 네, 급히 모시라 하십니다. 무슨 일이 난 것이냐? 오늘 있을 귀혼지계 잔치 자리에서 문주께 도움을 드리고자 하신다고 하십니다. 세 분의 대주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속히 저를 따르시지요. 무슨 도움을 준다는 것인지. 군주, 어서 가보시오. 나도 두 분과 잠시 이야기를 나눈 후에 영약을 갖고 가겠소. 아, 그런데 허태상님, 도대체 이 영약은 무엇인지요? 뭐긴 뭐겠니. 염소똥이지. 다만 내가 보낸 내기로 그윽한 향기가 날 뿐 똥냄새는 없지만 말이야. 흠, 이 작은 환들은 모두 인면지주의 내단으로 독성을 완화하기 위하여 그늘진 빙동에서 건조했으며 향이 좋지 않아서 귀하고 귀한 공청석유로 특수 처리한 영약이요. 꿀꺽. 헐, 이렇게 좋은 것을 왜 대주들에게만 준다는 것이오. 허태상. 아, 노태상은 욕심을 부리지 마시오. 원래는 4명의 영단을 준비했으니 우선 3대 대주들에게 먹이고 그들의 공력을 돕고 노태상은 오늘 대계를 치르고 내일 영단을 드시는 것이 좋을 것이오. 그럼 나는 태수께서는 이 영단이 필요 없다는 것을 잘 아셔야 하오. 태수야말로 과유불급이오. 우리 같은 마인들에게는 영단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만 태수는 이래전에 만년지극혈보를 먹지 않았소. 아직 체내에 녹지 않고 남아있을 것이오. 이를 모두 태수께서 소화하려면 능히 2달은 지나야 할 것이오. 끙. 알겠소. 후, 하오문의 문주가 전달해준 정보가 없었다면 이를 어렵게 풀어갔을 것이야. 후후후. 허대강은 야릇한 미소를 짓는다. 다만 그의 얼굴은 매우 경직되어 있어 지금의 미소는 조금 이상한 인상이었으니 도대체 이 허대강은 누구란 말인가. 아무튼 태수는 아쉬운 얼굴이었다. 다만 노지광과 함께 염소똥을 보았고 그의 눈은 탐욕의 눈으로 물들어 있었으며 이들을 보던 현령군주가 말한다. 허태상님, 그러면 함께 괴주와 다른 대주들이 있는 곳으로 가실까요? 아, 저는 우선 여기 두 분과 이야기를 나눌 것이 있소. 우선 문주가 먼저 가시고 나는 방각 후에 뒤따라 가겠소. 아, 알겠어요. 그럼 천천히 따라오세요. 흐흐흐. 그러시오.
현령군주는 탁자에서 일어나 고갯짓을 하였고 조심스럽게 문으로 걸어갔다. 이를 세 사람이 보았는데 허대강을 제외하고 노지광과 장안 태수 도태명은 현령의 뒷모습을 보며 몽롱한 눈을 하였다. 그리고 급기야 노지광은 현령이 나가자 침을 탁자에 흘리고 말았다. 꿀꺽. 허, 나도 현령의 미모의 침이 나오지만 두 분은 이제 정신을 차리시오. 두 분의 침이 탁자에 떨어졌소. 이크, 흐흐흐, 하하하. 자, 우리의 2년 전 약속은 아직도 유효하오. 노지광은 매우 음흉한 눈을 하였고 소매를 들어 입을 닦으며 탐욕의 목소리를 내었다. 이에 태수도 침을 삼키며 한몫 거둔다. 흐흐흐, 왜 아니겠소. 우리가 예전에 만상대인을 보내고 현령군주에 대해 내기를 하지 않았소. 일단 결실을 맺으면 우리 중에 제일 성과를 내는 사람이 현령을 갖기로 하였지요. 흐흐흐. 이 놈들 봐라. 떡줄 사람 생각도 하지 않는데 자기들끼리 마라탕 처먹는 소리하고 있구나. 후후후. 하지만 너희들의 계획은 사상누각이 될 것이다. 바로 오늘 말이다. 허대강의 눈에서 깊은 혈광이 터져나왔다. 그러나 두 사람은 서로 보며 웃고 있는지라 허대강의 눈에서 혈광이 터져나온 것을 보지 못하였는데. 아, 노문주, 이제 우리끼리 있으니 편하게 말합시다. 일단 여기 있는 인면지주의 내단을 드시고 운기행공하시오. 그러면 노문주는 지금보다 50년 정도 내공을 더 얻을 것이오. 헐, 50년이나 말이오? 그렇소. 이는 내가 이미 실험을 한 부분이니 말이오. 아, 그렇다면 허가주께서 먼저 더 많이 드시면. 이놈이 지금 나에게 왜 선심을 쓰지? 인면지주의 영물인 내단이라면 지금 강호 어중이 떠중이 무부라도 사족을 쓰지 못할 것인데 청구의 영향이지. 혹시 이놈이 우리에게 술을 쓰는 것이 아닌가? 노지광은 비록 얼굴에 짙은 미소를 짓고 있었지만 눈은 거짓을 말하지 못하는 것이니 그의 눈빛은 의심이 가득하였다. 후후, 노문주. 지금 노문주의 눈은 마치 적을 대하는 눈빛이요. 에이, 무슨 말이오. 정 의심이 되면 이 영약을 가지고 가서 노왕동으로 들어가 잠시 연공하시오. 정파의 떨거지들이 이곳으로 들어오기는 아직 4시즌 정도 남았으니 그 정도면 영약의 효능을 능히 갈무리하실 수 있을 것이오. 어라? 그렇군. 아직 시간이 있으니 그러면 이 녀석의 말대로 노왕동으로 가서. 그런데 왜 이렇게 선심을 쓰는 것이지? 아직도 노문주의 의심병이 가시지 않으니 나는 다른 것은 없소. 다만 노문주가 아무래도 개봉. 헉, 쉿. 지금 허가주는 개봉을 말씀하시는 것이오. 그렇다면 말씀하지 마시오. 어떻게 알았을까? 내가 정말 조심하고 또 조심했는데. 아니, 노문주, 도대체 허가장이 말하는 개봉에 무엇이 있는데 그렇게 놀라시고 허가장의 입을 다물게 하시오. 뭐, 좋은 것 있으면 같이 나눠 먹읍시다. 허허허. 노지광은 매우 허탈한 미소를 지으며 낮게 웃었다. 어떻게 한다. 이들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할 수 없는데, 에이, 조금만 이야기하는 것은 문제가 없겠지. 그렇다고 지금에 와서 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 말이야.
뭘 그렇게 조심하는 것이오, 문주? 허허허, 세상 비밀이라는 것이 없나 보오. 허가주께서 어떻게 내 비성과 방수를 아시게 되었는지 말이오. 이왕 말이 나왔으니 말이오. 어차피 두 분은 내 가족과도 같은 분이시니 그러면 간략하게 말하겠소. 그리고 나중에 자세한 내용을 이야기해드리겠소. 꿀꺽. 허대강이 침을 삼켰다. 그리고 은근히 탐욕의 눈빛을 내었다. 뭐, 대단한 것이라고 그렇게 군침을 삼키는 것이오. 최근 노문주께서 현령고와 우리가 취급하는 마약을 주로 개봉에 납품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소. 그렇다면 매우 큰 사업이지 않소. 우리 허과장은 내년에 반드시 상계에 지출하여 만상대인을 뛰어넘을 것이오. 그러니 내가 긴장하지 않을 수 없단 말이오. 역시 그것이군. 다른 것은 이야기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군. 상천문에 대해는 함구해도 흐흐흐. 역시 허과장은 장안의 유서 깊은 호족이오. 이그 결국 탄로가 날 줄 알았지. 나는 사업 영역을 넓히고 싶었소. 그렇군요. 나만 뒤처지고 있는 것 같으니. 아니요, 태수. 그리고 우리는 결국 운명 공동체가 아니오. 내가 재물을 모으게 되는 것은 허 가장과 태수에게도 재물과 부가 쌓이는 것이오. 하하, 고맙소. 하지만 노문주는 무림의 일을 신경 쓰기도 힘들 것이오. 그러니 우리에게 개봉의 상권을 주시오. 그러면 노문주의 곳간에 본인이 직접 나서서 막대한 재물을 직접 채울 것이오. 이 허가장주, 이놈이 욕심이 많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개봉을 모두 달라고 하는 것이군. 좋소. 그렇게 하겠소. 내가 좀 크게 양보하지요. 그러면 인면지주의 영단은 내가 우선 복용하도록 하겠소. 여기 받으시오. 후후. 옛다. 염소똥 맛있게 먹어라. 잠시 후에 노왕동으로 가서 내 녀석의 수급을 뵐 것이니. 후후후. 감사하오. 아, 그런데 왜 허가장주는 이 영약을 포기하는 것이오? 그동안 허가장주도 영약에 많은 욕심을 내지 않았소? 진시황제의 무덤에서 나온 재물과 무가지보의 영약도 상당수 마셨을 것인데. 그렇소. 나는 웬만하면 영약을 포기하지 않소. 특히 이 인면지주와 같은 효능 효과의 영약은 더군다나 말이오. 하지만 이 영약은 한 알을 먹든 열 알을 먹든 같은 효능이여. 나는 이미 여러 알의 영약을 먹었지만 더 많은 내공을 얻을 수 없었소. 오직 한 알의 효능이지. 흐흐, 역시 그런 이유가 있었군. 알겠소. 그러면 나는 이 영약을 맛있게 먹겠소. 그래, 미련한 녀석. 염소똥 맛있게 먹도록. 후후후. 네, 어서 효능을 보시오. 저벅, 저벅, 저벅. 노지광은 조금 서둘렀다. 또한 자신이 가진 영약을 조심히 다뤘다. 내각의 공을 운용하여 염소똥을 보물 다루듯 하였으며 그는 손을 말아 쥐었고 서둘러 일어나 실내 문으로 걸어 나갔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연학 작가님의 영웅불사지체를 보다 빨리 보시거나 초인전을 이어서 보시고 싶으시다면 원스토리 어플 내려받으시고 초인전이나 영웅불사지체를 검색하셔서 보실 수도 있고요. 추후 영웅불사지체, 일부 제국의 후예는 원스토리와 리디북스에서 단행본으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웅불사지체, 2부 제국의 불사호는 원스토리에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 점 참고 바랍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